육 번입니다. 육 번 갑자기 혼자. 어, 근데 육, 칠, 팔을 좀 한 번에 갈 거예요. 굉장히 간단한 문제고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기 어렵지 않기 때문에 육 번 같은 경우에 결국 처, 어, 채혈금, 그러니까 문제가 원하는 게 뭐냐? 채혈금지 대상자가 아닌 사람이고요. 여기서 이런 말들인데 사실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필요 없다는 거 우리가 보자마자 어떻게 하느냐라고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라는 거죠. 지금 내가 답을 구하기 위해서, 하기 위해서 얘가 원하는 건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이고 보기를 봤을 때 어, 딱 데이터들이 있죠. 요런 사람, 요런 사람, 요런 사람이고 이 데이터와 호응하는 건 여기 한 세 칸 정도 여기 써있는 요런 어, 수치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냐, 채혈해서는 안 된다 입니다. 그래서 구조를 빠르게 어, 내가 이 필자가 원하는, 혹은 필자가 아니라 이 출제자죠. 문제를 만든 사람이 나한테 뭘 원하느냐가 빨리 인식이 되고요. 여기 보면 어, 당구장이 있는데 가끔 당구장은 두 가지 중에 하나죠. 아주 중요하거나 결정적이거나 아니면 사실 문제에 오류가 없게 되는데 첫 번째 당구장을 읽는 순간 여기서 제시하는 하는 기준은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사실 어, 중요한 얘기는 아니다. 여기도 용어에 대한 어, 설명이죠. 물론 필요하면 여기를 오겠지만 기본적으로는 문제 구조가 보고 빨리 찾으면 되겠다입니다. 게다가 사실 음, 뒤로 갈수록 길어져요. 그래서 여기 보고 체크하면 되고요. 여기 보면 어, 하나 체크해야 될 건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라도 해당하면 안 되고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요건 중에 하나라도 어, 하나라도 금지 대상이 되면 이 사람 금지 대상자가 돼야 되는데 어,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여성입니다. 남자 여자가 어, 몸무게가 다르, 어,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사십 킬로그램 미만인 사람은 금지 되고 삼십칠 도는 된다 해서 아마 찾기도 어렵지 않고요. 어, 체크하기도 어렵지 않은 문제라서 간단히 체크했고요. 결국은 우리 이제 쉬운 문제를 풀 때 어, 여러분들이 계속 안 달라 있어요. 집중을 되게 높여놔야 됩니다. 아, 눈썹이 높아질 필요는 없고 집중을 높여놔야 됩니다. 뭘 높여놓냐면 나한테 뭘 원하는가에만 집중해서 본다고 하면 상대적으로 쉬운 문제는 좀 더 빨리 체크할 수 있지 않을까 이고요. 네, 이어서 칠 번 바로 볼 건데요. 아마 이렇게 표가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면 어, 옳게 추론한 사람에서 이제 밑에 보기가 있을 거고요. 이런, 이런 설명이 있죠. 설명이 있고 굉장히 크게 어, 표가 있습니다. 아마 표가 결정적인 역할을 당연히 할 거고요. 여기 있는 내용도 당연히 나올 수 있고 어떤 연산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쓱 빠르게 조금 보면 우리가 결국 옳게 추론한 사람이니까 그 사람 말을 보고 다시 올라와야 되는데요. 어, 잼버리 대회에 대한 설명이죠. 어, 설명입니다. 설명이고 역대 개최 현황이고 우리가 이걸 외울 필요는 전혀 없겠죠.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가 중요한데 어, 여기 보면 수영과 어, 예림, 슬기, 주연이 있는데요. 이 문제에서 포인트 드리고 싶은 얘기는 하나예요.
어, 이 순서대로, 그러니까 수영부터 체크하면 안 된답니다. 압도적으로 수영이 참인지 거짓인지 알아보는 것과 나머지 친구들 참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거는 너무 레벨 차이가 커요. 수영은 이제 우리나라가 이 회 이상인 여섯 번째 국가인데요. 이걸 찾으려면 이 회 이상인 국가를 다섯 개를 찾아야 돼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표도 길고 아마 체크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예림을 볼게요. 스카우트 잼버리는 아시아 최초 국가이군요. 아시아 최초가 일본이랍니다. 일본을 찾아보면 일본이 여기 있는데 아시아 최초인데 필리핀 여기 있어요. 이 옆에는 어, 없습니다. 그러니까 틀렸죠. 너무 쉽습니다. 수영 찾으려면 여러분들이 아마 해보신 분들은 굉장히 오래 걸렸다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지금 보기가 뭐 특별하게 일, 이 번도 아니고 이 중에 옳은 것만 고르기 때문에 일단 수영은 나중에 보고 예림 틀렸고 슬기도 쉽습니다. 첫 번째 오십 년대 이후 첫 번째는 오스트리아. 오십 년대가 여기, 여기죠. 오스트리아, 아니, 너무 쉽습니다. 그러니까 역시 압도적으로 슬기 맞는 겁니다. 압도적으로 맞는 게 아니라 쉽다라는 거죠. 주연 칠, 팔월만 열린다. 근데 어, 발레들이 보이죠. 십이월. 너무 쉽죠, 갑자기. 그래서 주연도 역시 틀렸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어, 수영과 슬기가 참이 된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검증할 때 이렇게 지금 어, 보기에서 체크할 때 어려운 거 쉬운 것들을 좀 이제 분할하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으면 굉장히 시간적으로 손해를 볼 수 있는 경우가 발생한다. 만 좀 기억을 해주시고 수영을 절대 볼 필요가 없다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마지막 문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